아유, 반갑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병철입니다. 아나운서 김병철입니다. 어유, 덥죠?
네.
아, 참 오늘 많은 분들 와서 이게 또 우유의 날을 맞이해서 오늘 옷도 거의 우유 색깔이네요.
네.
네.
우유의 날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자, 우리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또 전국 각지에서도 오늘 우유의 날 기념해서 많이 왔는데요.
네.
우유 이제 제일 많이 드시는 분 누구예요? 아, 다 많이 먹겠지만 제일 많이 드시는 분.
저요.
얼마 정도 먹어요, 하루에요?
저요. 하루에 어
<laughs> 아, 그냥 먹는 거죠, 그렇죠?
정말
예. 근데 하루에 거의 우유 이 리터 먹어가는 사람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디 있어요? 이 리터면은, 오, 네, 아주 건강해 보여요. 감사합니다. 우유 먹으면요, 살이 찌고 그런 게 아니고 피부가 달라지지 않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아침에 먹어, 저녁에 먹어요? 아침에 먹는 게 좋죠?
그런 거 상관없이 계속.
그렇죠?
아침에도 먹고 저녁에도 먹고.
역시 우유 좋아하시는 분들은 달라요. 예, 그냥 때 없이 그냥 갈증에도 좋고 우유 마시면은 잠도 잘 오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자, 오늘 이렇게 한낮을 맞이해서 많은 분들이 주말에 왔는데요. 앞으로 이제 우리 저 마마 여러분들의 활동 계획을 가장 활동하고 싶죠. 우리 포인트 있으면 말씀 주시죠. 앞으로 이제 어떤 계획으로 더 진, 이제 할 건지.
네, 어, 앞으로 저희 마마무는요, 국산 우유, 흰 우유 많이 먹으면서 힘내서 또 다음 앨범도 열심히 준비해서 또 조만간 찾아뵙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아, 물론이죠. 우유가 있는 한 힘은 넘치는 거고요.
그쵸? 그쵸.
예. 그렇죠. 이런 함께 다시 힘차게 한번 우리 마마에게 환성, 환호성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오!
네.
예. 우유의 힘과 우유의 파워를 함께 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더운데 제가 너무 자꾸 막 얘기하는 것도 미안할 지경이에요. 기온이 좀 올랐거든요.
아닙니다.
우리 저,
네.
네, 어떤 거 또 뭐든 좋죠. 예.
어, 지금 이 분위기에서 일 센티미터의 자존심이란 노래를 들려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예. 예. 오? 아, 좋아요. 예. 자, 일 센티미터.